네, 안녕하세요. 빛고을 광주에 오랜만에 왔습니다. 예, 광주는 지난 천구백팔십 년도에 민주항쟁이 일어났던 곳입니다. 매우 상, 저희 민주주의 투쟁의 역사에서 매우 상징적인 그런 지역입니다. 예, 그동안 광주항쟁 이후에 저희들이 민주정부가 탄생했지만은 이 광주항쟁 정신을 제대로 계승하지 못한 측면이 있었습니다. 지금 사십오 년이 지났음에도 불구하고 광주항쟁, 민주항쟁을 왜곡하는 그런 일이 계속 일어나고 있고, 또 헌법 정신에 게재되는 것을 수차례 요구했음에도 불구하고 아직까지 그것이 이루어지지 않고 있습니다. 앞으로 이런 일이 이루어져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오늘 광주에서 그동안 오일팔 항쟁에 또 참여를 하셨고 그동안 이 지역에서 꾸준히 예, 민주화운동을 하셨던 우리 분을 모시고 말씀을 듣겠습니다. 우리 위인백 교수님은 그 당시에 이렇게 이제 시민 수, 이렇게 대책위원으로 이렇게 참여하셨다는데 그때 얘기도 좀 말씀해 주시고, 또 새로운, 새로운 정부 아직 탄생을 안 했지만은 우리가 원하는 그 민주정부가 탄생하면은 이 광주항 정신을 어떻게 하면 이어갈 수 있는지 좀 이렇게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그래요. 우리가 익히 아시다시피 오일팔 민중항쟁이 현대사에 큰 획을 그었다는 것은 익히 아시는 사실이고, 또 그 정신을 이어서 육십항쟁이랄지 촛불혁명이랄지 비대 혁명을 이루어 왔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 이 국면에 친위 쿠데타가 일어나가지고 뭐 죽은 자와 산 자를 이제 살렸다 이런 어 일반적 이야기 있고 그런데, 저희들 근대 때 자부심과 긍지를 가지고 있고요. 어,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어쩌다가 우리 대한민국의 역사가 이렇게 됐는가 늘상 이제 고민하고 이렇게 하, 합니다만은, 이번만큼은 정말 국민주권 시대를 예, 맞이해가지고 광주가 아, 뿐만 아니라 오일팔 정신을 계승해서 정말 민주주의를 제대로 한번 어, 수립해가지고 어, 정말 그 우리 민족의 한도 있고 모두도 있고 그러지만은 저는 그렇습니다. 어, 그동안에 정권을 잡은 사람들이 민주정부가 몇 차례 있었는데, 예, 제대로 이제 민주주의를 해야 되지만은 저는 좀 역사를 좀 바로 잡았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어요. 어, 그동안에 뭐 일제 잔주 세력부터 청산 못한 이런 역사가 있고, 우리가 기대했던 뭐 디데이 정권부터 뭐 전도도들 사면하면서 이렇게 했는데, 우리 이재명 후보가 대통령이 된다 하면은 정말 이번 내란 사건, 사건만큼 제대로 정리해가지고 민족정의랄지 민주주의를 바로 세워가지고 제대로 한번 역사를 정립해 나갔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네.
네, 그래서 이제 그런 말씀 좀 드리고 싶었습니다.
네.
싶습니다.
그리고 이 지역에서 또 여러 가지 중심적으로 활동하고 계시는 광주 민주화운동 기념사업회 김승원 이사장님, 뭐 또 정동영 우리 선생님 기념사업회도 하고 계시는데,
홍남순, 예, 기념사업회도 하시고요.
예, 그, 또 지금 이 지역에서 활동하시면서 어, 그동안 좀 여러 가지 아쉬운 점이나 또 앞으로 새로운 정부가 될 경우에 어떻게 해야 되는지 좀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뭐 저희들이 좀 아쉬운 점이 있다면 지역에서 활동할 때 보면 중앙, 저 서울 중심적으로 좀 모든 것들이 움직인 거에 대해서 좀 저희들이 좀 아쉬움이 많고요. 그리고 또 이제 저희들은 항상 자부심을 갖고 있는 것이 어떻게 보면 세계적으로나 또 전국적으로 이, 이렇게 정의적인 판단을 가, 가지고 있는 그 지역민에 대한 그런 자부심, 또 어, 그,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 앞장서 있는데도 불구하고 에, 한 번도 이 지역의 바람대로 사회 대개혁이 이루어지거나 방금 위인백 회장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그런 부분들이 실제 정권이 잡, 잡은 후에는 전혀 소통이 안 되고 그냥 예를 들자면 광주에서 전남에서 보면 민주당 중심대로 가버리는 이런 그, 그 시대가 되면 안 되고 지금 앞으로 혹 뭐 우리는 분명히 잡을 거라고 보는데 이재명 후보가 국민주권 시대를 만든다고 했으니까 국민주권 시대를 만든다면 우리 시민과 함께 또 지역민과 함께 또 민주세력과 함께 사회 대개혁을 이루고 이 역사의 심판을 받은, 받아서 정의로운 어떤 세상을 좀 만드는데 예, 우리 지역민들과 또 민주세력과 또, 또 국민의 통합적인 부분을 앞서서 함께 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이 광주 지역에서 존경받는 원로이시고 또 전국적으로 추앙받는 우리 홍남순 변호사 기념사업회 허연식 총장님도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예, 그, 음, 그동안 이제 역대 정권에서 특히 이제 민주적인 정권일수록 사실은 광주의 이제 오일팔의 가치라든가 오일팔 정신, 그다음에 기념사업 이런 부분에 있어서 대단히 형식적인 수준에 그쳤던 것이 사실입니다. 그러니까 광주의 그 여러 현안들이 오일팔과 관련된 현안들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런 것들이 에, 국가의 공식적인 채널에 의해서 이렇게 그 저 운영되는 이런 부분에 있어서 여전히 한계를 가지고 있고, 이번 만약에 이제 정권이 바뀌어서 이렇게 그 우리가 민주정부를 다시 수립을 하게 되면 제일 먼저 저는 그 국가 공권력의 정의를 회복시키는 문제, 그리고 교육과 사법체계의 공정성을 회복시키는 문제, 그러니까 여기로부터 시작되는 것이 저는 음, 오일팔의 정신을 제대로 이렇게 그, 그, 어, 승계시키는 거고, 이것을 그 이번 그 십이삼 내란에서 확인됐듯이 다시는 이런 상황들이 지-, 재현되지 않는 그런 사회로 간, 가는 아주 기본적인 것들을 좀 이렇게 그 탄탄하게 준비하는 이런 그, 어, 정부가 됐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생각입니다.
제가 이제 한 말씀 더 어, 덧붙이자면은 오일팔을 민주화 운동의 일환이라고 그러지 않습니까?
예, 네, 더 하시죠. 예.
오일팔은 정말 조직을 가져가지고, 갖춰가지고 불의에 저항을 했거든요. 그래서 오일팔은 민주항쟁이라고 봅니다.
네.
그래서 새로운 정부에서는 오일팔을 민주화운동이라 해가지고 헌법 전문에 실었더라도 민주화운동 이렇게 할 게 아니라 민주항쟁이라는 이름을 제대로 찾아가지고 그대로 기록될 수 있도록 이것을 꼭 좀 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예. 아, 예. 예.
민중항쟁.
네. 동의합니다. 저 이번 그 윤석열 소위 내란 광탈을 이 시민들의 힘으로 막았는데, 예, 이제 선거를 통해서 완성해야 되겠지만은 지금 이번 혁명은 지난 그 촛불 혁명이 아니라 빛의 혁명이라고 이렇게 명시가 된 저는 이 빛의 혁명이 빛골 광주의 민주항쟁 이것을 그대로 저는 이어받았다고 생각합니다.
예, 예, 예,
더 또 광주항쟁처럼 이렇게 이제 피를 흘리지 않고 정말 이렇게 무효 피를 흘리지 않고 이렇게 성공을 했다는 것은 역시 그 전제에 예, 광주의 오일팔 민주항쟁이 있었다고 생각하고 그 뜻을 실현하는 것을 저도 잘 새겨듣고 앞으로 좀 노력할 것이고, 그래서 새로운 정부가 예, 하여튼 오일팔 그 민주항쟁의 뜻을 잘 반영하는데 이렇게 잘 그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예.
저도 좀 함께하고 오늘 그 광주에 저기 이렇게 좋은 말씀 듣고 저도 심부름 열심히 하겠습니다.
아, 정말, 예, 예, 예.
고맙습니다.
아, 오늘 정신이 민주인권 평화 통일 아닙니까?
네. 네, 예, 예.
그게 대동세상.
네네.
예, 예.
대동세상. 예.
그걸 저, 이어가면 정말 좋겠습니다.
예.
이재명 화이팅 한번 해주시죠.
예.
아, 그래요.
이재명 후보 화이팅!
예, 화이팅!
진짜
진짜 대한민국 화이팅!
화이팅!
예. 고맙습니다. 예.
<laughs>
고생했습니다.
갑자기.